메시 시즌 또 씨에이치도 나왔겠다. 포지션별 추천 한번 다시 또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저는 당연히 성능을 볼 때 가격을 무조건 따지는 편이고요. 아, 현재 지금 날짜 구월 칠일, 구월 칠일에 녹화를 합니다. 어, CH 메시, 더블유 메시, 그리고 뭐 토츠 메시 뭐 많이 있어요. 많이 있고요. 제가 저기서 이제 윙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메시는 일단은 에이치지 메시 금카. 이거는 좀 광적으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체감이 엄청 좋다. 광적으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거 뭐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이거 뭐 체감이 제일 좋다 그러는데 솔직히 저는 에이치지 메시나 그루 메시나 씨유 메시나 비엘디 메시나 CH 메시나 똑같아요. 자, 지금 그루가 어, 뭐 매물이 많이 풀렸나? 어제도 뭐 사천육백육십억. 아, 일단 현재 지금 가격대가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네. 일단 그루메시 이 오카, 육카, 칠카. 솔직히 말하면 윙에는 그루메시 하나 받고 오카, 육카, 칠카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셔도 돼요. 더블유 메시도 좋긴 합니다. 네, 더블유 메시 추천할 수 있어요. 근데 뭔가 이번 더블유 메시를 추천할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메시를 별로 안 쓰신 분들은 더블유 메시 쓰세요. 메시 많이 쓰시는 분들 특히 일단 거의 메시를 팀에 달고 살아요. 근데 그분들은 더블유 메시 이런 거 쓰면은 각목 체감이 나는 거 그러면서 안 써. 씨유도 솔직히 말하면 저는 비추해요. 얘 지금 이십 조죠. 더블유 메시가 육 카가 십칠 조예요. 제가 옛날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스탯이 어차피 높은 애들은 그냥 스태미나 봐야 돼. 그 스탯을 얼마나 오래 쓸 수 있을지 걱정을 해야 되잖아. 두 개의 심장? 아, 필요 없어요. 두 개의 심장도 뭐 애초에 좀 특성 같은 것도 애초에 코어가 바탕이 돼줘야지 뭐가 되는 거지. 뭐 예리한 감아차기 단다고 커브 뭐 백육이 그 제트 들어갈 것 같으면 다 예리한 감아차기 끼지. 자, 보시면은 스태미너가 백삼십육과 백삼십삼이에요. 저는 솔직히 백삼십오 아래는 이제는 못 쓴다. CH 메시 볼 필요도 없어요. CH 메시도 스태미너가 낮아. 얘 아마 스태미너 씨유랑 비슷할 거야. 봐봐, 스태미너가 씨유랑 비슷해. 안 돼. 쓸 거면은 CH 메시는 육 카 쓰세요. 근데 육 카가 지금 사십 조지. 오버롤 백이십구예요. 야, 오버롤 백이십구에 사십 조면은 그냥 그루 칠 카 쓰는 게 맞지 않나? 백이십구나 뭐 결국에는 그루가 그러니까 내가 잘못 나왔어요. 봐봐, 이렇게 나오면 안 돼. 이 개 씹날먹이잖아 그냥. 그러면은 내가 이제 이 말을 함으로 인해서 그럼 공미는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저한테 가끔 물어봐요. 공미 메시나 씨에프 메시에다가 CH 메시 괜찮을까요? 더블유비 메시 괜찮을까요? 이십오 토츠 메시 괜찮을까요? 그루 메시도 공미로 쓰기 좋나요? 씨유도 괜찮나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그렇게 막 물어봐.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그냥 공미는 돈 이거 비싸죠. 비엘디 메시 비싸죠. 비싼데도 써야 돼. 여러분들 안 느껴요? 오른발로 때리면 안 들어가는 거? 난, 난 뼈저리 느끼는데? 돈을 많이 들어도 난 비엘디 쓸 거 아니면 메시 공미를 안 썼으면 좋겠어. 공미로 쓰기가 애초에 메시 자체가 좀 힘들어. 힘들잖아요. 맞잖아. 뭐 키도 작고 남들 프로들 말하는 것만 봐도 공미는 헤딩도 돼야 되고 제트디도 돼야 되고 양발이어야 되며 체감도 좋아야 되는데 몸싸움도 세야 되고. 지금 씨유 메시 십 카 쓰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오른발 안 들어가. 씨유 메시 십 카고요. 비엘디 메시 오 카고요. 오른발 감아차기 비엘디가 더 잘 들어가요. 이 새끼 근데 왜 자꾸 오른발에 집착함? 메시인데? 이럴 수 있거든? 아니 공미로 쓰면은 집착을 안 하게 생겼냐고. 그때마다 사람 망설여지는데. 아 이게 그 망설여지는 거 한 번이 얼마나 짜증나는데. 열불 터져 진짜로. 어 오른발 아 메시지. 에이. 어 오른 아 메시지. 에이. 이거 된다니까? 그러다가 아 근데 비엘디 메시 봐. 아 오른발 하다가도 어 나 비엘디 메시 하고 때려.